경남 지역은 인구 300만 명 이상 광역지자체 가운데 유일하게 법학 전문대학원이 없는 지역이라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이를 타개하기 위해 법안 발의 등 정치권의 움직임에 이어 국립대학 법학과 간의 교류에서도 경남형 로스쿨 추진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지난해 12월 말 기준 법무부 변호사 현황입니다. 전체 3만 500여 명 개업 변호사 가운데 서울이 2만 3천여 명, 경남은 415명 수준입니다. 지역별 분포로 보면 창원이 294명이고 진주가 60명, 통영과 거창, 밀양 순으로 확연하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국 변호사의 1.4% 정도만 경남에 있는 건데 사건도 그 정도 수준일까? 대법원의 2024년 사법연감에 따르면 2023년 모든 법원의 제1심 형사공판 사건은 23만 7천여 건, 그중 창원지법 기준으로는 13,700여 건, 5.8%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의 변호사 등 법조인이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를 해소하고자 지난해 10월 광역지방자치단체별로 1개 이상의 법전원을 의무화하는 법학전문대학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됐지만 법안심사 소위원회 회부 이후 아직 진전이 없는 상태. 이런 와중에 법학과를 운영하는 경남지역 국립대학 두 곳이 힘을 합치기로 했습니다. 경상국립대와 국립창원대 간의 법학과 교수 워크숍을 열고 국립대학 간 학생과 교수 교류 프로그램은 물론 경남형 로스쿨 추진 방안을 논의한 것. 두 대학은 학과 교수회의와 공동 심포지엄 등 교류를 이어가며 법전원 추진 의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경남도에 있는 법학과 교수님들이 이런 중지를 모아서 경남에도 로스쿨이 필요하다. 그리고 로스쿨이 있음으로 인해서 경남의 우수한 자원들이 경남 이외로 나가지 않고 경남에 남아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또 그런 선순환을 통해서 경남에 있는 지역 대학들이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경상국립대 법학과 학생 가운데 올해 법학전문대학원에 진학한 학생 3명 모두 타 지역으로 유출되는 상황에 교수 등 실무진들의 협력관계 구축과 교류사업 확대 소식은 학생들에게도 희소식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전남대 로스쿨로 진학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그 친구가 본가가 그쪽 지역이 아닌데 진학함으로 인해서 조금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다. 학생들의 좀 더 나은 학습 환경이나 이런 진로 진학 쪽에서 더 넓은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정치권에서의 법안 발의를 통한 법전원 설치 움직임에 이어 경남지역 국립대학 법학과 교수 간 협력 관계까지 경남지역 법학 연구 발전과 지역 법조인 수급을 위한 로스쿨 추진 움직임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SCS 김상엽입니다.